3일차 브이로그 시작합니다. 술 먹고 밤새 놀다가 늦게 자서 점심부터 하루를 시작합니다.
비 와서 그런지 되게 공기가 맑다.
정말?
멋진 친구들. 또 옷을 잘 입어요, 아주.
저희는 점심을 먹으러 맥도날드로 달려왔습니다. 승민이가 지금 여기서 먼저 결제를 하는데 이게 저희 동네였으면은 승민이는 돈을 받지도 못하고 자기
아, 멜론 먹어. 아, 그냥 그레이프로 할게.
포도?
어. 치킨을 해.
메론 소다.
승민 그거 한번 까봐. 너 메론이야?
메론 소다.
한번 까봐. 어.
메론. 이런 거 맥나로면 먹어야지.
그거 아니야? 자동차 워셔액 아니야?
마운틴 듀?
아, 근데 진짜 먹으면 좀 건강에 안 좋을 것 같이 생겼네.
포도. 나 토마토로 먹을 건데. 가자.
응. 다 먹어.
어, 대박.
진짜로 안 걸린 거다. 진짜로 엄지발가락 여기가.
뭔가?
와, 드디어 영접.
어, 야, 형 일단 알고
와, 드디어 영접. 와.
아, 약간
와.
여기는 하나 살 것 같아, 나.
와.
나 사고 말 것 같은데 여기서?
이런, 이거 무슨 J리그 팀 유니폼 같고 스즈.
와, 사고 나겠다. 안 돼, 안 돼. 사고 나겠다, 진짜.
<laughs> 와.
나 진짜 무조건 살 것 같아. 사고 나겠다.
사야지.
아니 이거
심판 관련 그런 것도 있는 거야. 운동복. 와.
아, 이거
내가 말했지, 여기 미쳤다고. 이렇게 좀 못하는 팀 유니폼. 맨시티, 아, 맨시티 이쁘다.
이 중에 하나 살 것 같은데. 아니 이거 그냥 트레이닝복이라도 하나.
트레이닝 뭐 이쁜데 이거 좀 나랑 맞출래?
어, 그러니까 아니 이쁜 게 많아. 아니 이쁜 게 개 많아.
얼만데?
이거 개 이쁜데?
9만 원?
9만 원은 좀 비싼데.
어.
별 차이나.
이거 5만 원.
양말도 팔고 2200엔이니까 한 2만 원대. 논슬립.
아니 근데 이런 거 진짜 참아.
뭐야?
진짜 하나 살 거?
이렇게 추억이네.
아, 이탈리아 이거 이쁘다.
그러니까 이탈리아?
아니 이거 좀 별로다.
나 일본 유니폼 사고 싶어.
확실하다.
아약스도
아디다스, 나이키,
앱사라 아니야?
인도.
구나.
영상 있어?
없는데?
이것도 7,800엔.
뭐 깐 게 아니지.
아식스,
여기 맞네. 아, 맞네.
미즈노, 다 있고.
군대 가는
인도 없네.
뉴발. 인도가 있어? 어디? 인도 어디 있어?
아, 잘못 봤나? 이거 아닌가?
나 인도어 사야 돼가지고.
아니, 나는 없고 못 산 거.
이거 인도어 많이 안 팔 텐데. 이거 그럼 맞아.
맞네, 맞네. 아이씨.
그렇지. 뭔가 많아. 이거 바지 멋진데?
그러니까 노스페이스 거야.
노페?
어.
17,000, 17,000원. 가격이 너무 비싸.
뭔가 재질도 좋고.
노페 거? 이쁘긴 하네. 지금 뭔가 여기서 이쪽 라인이 진짜 미쳤네. 이런 것들.
그래서 여기서 모델명 찍고 가면 예쁜 거 있으면.
아, 진짜?
어.
거기 더 싸니까?
아니, 아니, 그냥 돈 있을 때 살려고.
아, 이것도 진짜 예쁘다. 아, 이거 못 참겠다. 얼마야? 이거 하나 사면 다 거달라 이거. 둘 다 비슷한 거야, 아까 그거랑. 이거.
Salted rice ball. 난 이걸로 할게요. 되게 잘 돼 있네.
로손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는 아닌데 이렇게 맛있는 거. 어? 너희처럼 빨빨거리고 돌아다니는 젊은 것들이 이거 뭔지 몰라서 사왔음.
야, 브이로그 찍고 있다. 다시. 안 깨지네.
아니, 너 냄새 존나 풍기는 거 나 화장실에서 먹고 와 이거. 개새끼야.
원래 이렇게 먹는 거야? 아니, 안 깨지. 저 빼고 제정신 있는 놈들이 하나도 없어요. 진짜로. 아. 후림 매장. Tax free? Yes. 아, 토마스. 아, 네, 이게 살짝 위에가 음료 세트, 밑에가 맥주 세트. 저희는 이제 이거 flex 해가지고 제일 비싼 거.
영상 망가뜨리기.
3,560엔 그냥 flex 해버리기 인당. Very nice.
이걸 누가 보냐? 너 준상이 없는데 준상이한테 그래.
몽둥이 현장.
준상아.
コーラですね。
아,
너네.
아, 소스 찍어서 입에 넣고 밥 한 숟갈 듬뿍. 끝.
이거 그거래. 프리 프리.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조금 분위기가 제일 학습하는 사람. 뭐 일본 편의점 같은 그런 느낌. 어? 여기 있다. 그 유명한 자지 푸딩입니다. 자, 이제 일본에서 마지막 밤이고요. 종혁빵 구독자분들에게 인사 한번 해주세요.
구독자 몇 명인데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해주세요.
갑시다.
もしもし.
마쇼.
Very nice. 네.
Strawberry.
여러분 알죠? 구독과 좋아요. 조댓 구독.
가서 그거 샀고
Very nice.
난 진짜 그 very nice만 들으면 성 나가서 구독 취소할 것 같다.
너무 재미없어. ADHD잖아요?
영배가 말 이쁘게 해라 진짜.
아, 더 따뜻했다 해.
아, 이거 될것 같은데. 될것 같은데. 아, 4명은 되는데 저희 짐 때문에.
아씨, 이게 어디 거 가진 거지? 좋아.
그러지 말자.
네?
종혁아, 그러지 말자.
예?
아.